모드 제작에 필요한 프로그램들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일단 레드 투 넷에서 mod tool 자료실로 가주세요. 아래에 보시면 XCC 유틸리티가 있습니다. 클릭합니다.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누릅니다. 저는 D 드라이브의 레드 투 폴더에 저장하겠습니다. 이제 탐색기로 가겠습니다. 네, 이제 XCC 유틸리티를 설치해 주세요. 저는 D에 설치하겠습니다. 네, 설치가 끝나면 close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시작 버튼을 누릅니다. 아래로 쭉 내려가시면은 여기 엑스씨씨에 여러가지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믹서만 있으면 됩니다. 믹서를 클릭해서 바탕화면으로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바탕에 단축 아이콘이 생성되었죠. 실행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로딩할 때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화면이 세 개 있는데요. 이렇게 막대를 클릭하고 이렇게 줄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됐죠. XCC 믹서로는 그 제로와 폴더에 있는 big 파일이라고 있습니다. 그 파일 안에 있는 파일들을 추출할 때 쓸 겁니다. 네, 설명을 끝내겠습니다. 구글에서 노트패드 피피라고 검색해 주세요. 가장 위에 있는 링크를 클릭합니다. 역시 가장 위에 있는 release를 클릭합니다. 상자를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다운로드가 시작됩니다. 저장하시면 됩니다. 노트패드 피피를 설치하겠습니다. 오케이 하시면 됩니다. 다음, 동의. 저는 D에 설치하겠습니다. 계속 다음 합니다. 메뉴의 항목을 체크하시면은 바탕화면에 바로가기가 생성됩니다. 설치하시면 됩니다. 실행하기는 체크 해제를 하고 마침하겠습니다. 네, 노트패드 피피가 바탕화면에 생겼네요. 실행해 보겠습니다. 모드 제작에 필요한 프로그램을 설치를 끝냈습니다. 노트패드 피피를 처음 실행하시면 글자가 작을 겁니다. 글자를 크게 늘려보겠습니다. 설정, 스타일 설정으로 가셔서 글꼴 이름을 맑은 고딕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전역 글꼴 사용, 그리고 전역 글꼴 크기 사용을 체크합니다. 크기도 좀 늘리고요. 네, 저장 후 닫기를 누르면 됩니다. 글씨 크기는 컨트롤과 마우스 휠을 동시에 누르면서 휠을 조정하면 이렇게 키울 수 있습니다.